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학교 추천 2 전형으로 고려대학교 영어교육과의 19학번으로 들어오게 된 연고티비 주디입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건설환경공학부 19학번에 재학 중인 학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언론홍보영상학부에 다니고 있는 20학번 연고티비 디아입니다.
제 닉네임은 학이인데요. 저는 뭔가 토속적인 이미지가 잘 어울린다고 해서 좀 친근감 가는 제 이은학의 마지막 글자 학을 딴 학이로 지어지게 됐습니다. 뭐 후보로 학스도 있었고 진짜 막 나가서 막 하기스? 막 이런 것도 있었는데 타협을 해서 학이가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신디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제가 프로듀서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그 아이유님을 제가 감히 오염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아, <laughs> 거기 신디가 나오시니까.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이걸 뭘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미디어 해서 디아, 디아 끝에 디아를 갖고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원래 스펠링하면 DIA거든요.
맞아, 맞아요.
음, 음,
이게 원래 발음하면 다이아인데 다이아몬드처럼 멋있는 사람이 되겠다, 디아 이런
오.
음.
느낌으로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제 제 이름이 나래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바꿔서 레나도 있었고, 제가 말끝마다 베리를 붙이는 습관이 있어요. 약간 놀라면은 헉스베리, 소름베리 약간 이런 습관이 <laughs> 있어가지고 베리도 있었는데, 제가 웃는 모습이 또 발랄하고 토끼 같아가지고 주토피아의 주디를 닮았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음, 맞아, 맞아. 아, 약간 너만의 유행어. <laughs> 어? 닮았어, 닮았어.
닮았어.
그래요?
완전 토끼상.
어, 어, 진짜.
닮았나요? 그래서 <laughs> 이제 거기서 따와가지고 이렇게 주디가 되었습니다.
어, 대박. 근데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의 입시 경험이 좀 궁금합니다.
저는 먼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제가 진짜 정말 literally 중위권의 그 딱 평범한 소녀였거든요.
음,
300명 중에 100몇 등. 정말 이랬었는데, 세 자릿수, 두 자릿수 가면 그날로 이제 우리 집 파티 경사.
백몇 등? 아, 진짜. 어. 아, 진짜?
엄마 나 오늘 90 몇 등이야 막 이러면서
와, 이건 진짜 몰랐다.
진짜.
그랬었는데, 중3 때 어떤 이제 사건을 계기로 조금 점점 정신을 차리게 되면서 성적이 완전 이렇게 확 오르게 된 거죠.
어, 큰 사건이 있었구나.
그 영어가 고등학교 와서는 진짜 95, 99, 96?
음. 와, 진짜?
진짜 95점을 내려간 적이 없어. 사탐도 진짜 거의 100점을 안 맞은 적이 없는.
그 정도면 그 사건 약간 벼락 맞은 거 아니야?
아, 벼락까지는 아니고 <laughs> 어떻게 제가 생활 습관이나 이런 거를 바꿨길래 그렇게 됐는지 그런 것들을 좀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 벼락 맞고 약간, 음, 아, 이거 진짜 궁금하다.
저는 무조건적인 수시 파이터였거든요. 1학년 2학기, 그리고 2학년 1학기,
음,
와.
그리고 2학년 2학기까지 이렇게 세 번의 1.0을 받아봤어요. 수시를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성균관대, 서강대 이렇게 썼었고 제일 높았던 서울대는 떨어지고 나머지 연고, 서성은 붙었습니다.
음, 음,
어떻게 내신 공부를 했는지, 1.0을 어떻게 해야지 딸 수 있는지
전교 1등.
음.
이런데 수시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많기 때문에 진짜.
진짜 해주면 많겠다. 어. 그러면 정시 준비는 어떻게 했어?
정시 준비는 같이 또 열심히 하긴 했는데 사실 내가 단점이 치명적인 게 하나 있어. 내가 멘탈이 진짜 그냥
아,
아,
개복치야. 완전 툭하면 울고 잉잉 이렇게 엄청 눈물도 많고 그렇거든.
음, <laughs> 아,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수능 때 수능을 보러 가기 전날 점심 먹으면서 엄마도 울고 나도 울고
음. 아, 진짜?
어떡해.
긴장돼서 아침에 아빠 차에서 울고 들어가면서 울고 이제 자리에
음, 음,
어떡해.
앉아서 이렇게 국어 볼 땐 정신 차리자 했어.
음,
근데 또 망쳐가지고 수학 보면서 울고
음.
오,
점심 못 먹겠는 거야. 그래서 점심
어.
대박이다.
거르고 또 제2외국어 보면서 울고 해가지고 펑펑 울면서 아주 정신을
와.
진짜 하루 종일 울었네, 하루 종일.
그니까.
완전 울고 완전. 내가 모의고사 때도 한 번도 국영수는 112를 놓친 적이 없었거든? 내가 안타깝게도 수능 때 국어가 2가 떠버린 거야. 2가 떴는데 그래도 멘탈을 잡고 그나마 영어랑 수학은 1을 받았거든?
음,
이 무너진 멘탈 속에서도 수능에서 1등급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어떻게 멘탈을 그나마 다잡을 수 있는지 멘탈 관리법을 또 얘기해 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
일단 나 재수를 했거든. 고등학교 때부터 재수 때까지 행보를 좀 말해보자면, 일단 고등학교 처음 1학년 갔을 때는 내신이 조금 나왔어. 근데 이제 나는 더 큰 꿈을 꾸고 싶어가지고, 아, 이 내신으로는 내 꿈만큼 원하는 곳에 못 가겠다
음, 음.
오.
싶어서,
와, 진짜 그 흔한 정시 파이터의 그 생각이네.
그니까 완전 완전 로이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래서 일찍이 이제 수시 파이터로서 은퇴를 하고 정시 파이터로 살기 시작했지. 근데 이제 나는 솔직히 자신 있었단 말이야. 모의고사 때도 내 꿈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점수였는데 뭔가 수능을 잘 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어,
근데 결국에는 근자감이었어.
음.
수능 때 결국에는 점수가 2, 2, 2, 2, 3 이 떠가지고 <laughs> 아무 데도 안 넣고 바로 그냥
어. 아, 진짜?
우와, 대박.
학원에 갔어. 그래서 재수를 하면서는 사실 우여곡절 많았는데 60명 중에 4, 50등 하고 그랬는데
와. 응.
오,
그때도 근데 자신감이 있었어. 아, 나는 정시 파이터로서 결국에 내 끝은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한 결과 수능 때 이제 올 1등급을 받고 수능에서 최고 점수를 받았어.
대단하다, 진짜. 와, 멋있다.
결국에는 내 자신감이 근거 있는 자신감이었다라는 걸 증명하고.
그지? 오, 멋있는데.
맞네.
그치, 멋있지.
어, 또 뭐야?
고마워 고마워. 근데 여기서 이제 수능이 끝나면 사람이 조금 재수하다 보니 불안하기도 했었고 혹시 몰라서 한번 논술을 치러 가보자 라고 했던 논술이 연대 논술이었고 그
아, 아, 아. 아,
아.
논술에 붙어서 최종적으로는 그 논술 파이터로 내 이제 입시 생활을 마무리하게 됐지.
아, 여기 왔다. 어, 음,
그 내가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이성적이진 않고 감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 특히 공부할 때 되게 심했고 자신이랑 씨름도 많이 하고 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성격이었어.
음, 음,
어느 정도 이제 마음의 병을 많이 앓았던 것 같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
근데 그거를 나는 또 현명하게 대처했어.
오,
되게 멘탈도 관리를 잘하고 이랬던 부분 속에서 얻게 된 소중한 내공들이 많기 때문에 나는 이 내공들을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게 기꺼이 전달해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내가 사실 집중도 잘 못한 적이 많았어.
어,
걱정도 많다 보니까. 그래서 되게 실수한 적도 많았고 되게 오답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만든 오답노트가 있는데 나는 이 오답노트를 만들고 나서부터는 되게 실수도 줄고 되게 성적도 올라가고 이 오답노트도 기꺼이 알려드리고 싶다.
오케이, 오케이.
같은 아낌없이 주고 싶다.
아낌없이 주는 하기스.
평상시 뭐 취미는 뭔가요?
저는 일단 취미가 사진을 찍고 찍히기. 우리 아빠가 엄청 사진 찍고 영상 찍는 걸 좋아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집에 내 개인 앨범이 이만하게 큰 거 있잖아. 그게 진짜 10개가 넘어요. 그걸 피를 이어받아서 남을 찍어주는 것도 좋아하고 내가 찍히는 것도 좋아하고.
어. 아, 사진 잘 찍겠네.
완전 잘 찍지.
나 좀 찍어줘.
좋다.
아, 나 진짜
나도, 나도, 나도.
아, 진짜.
인생샷 말만 해.
나도.
연고티비 인스타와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들 디아가 책임지겠습니다. 또 그리고 화장하고 꾸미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뷰티 유튜버들 영상도 많이 보고 그거 보고 따라하는 것도 잘하고 운동도 좋아해서 필라테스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음, 음. 필라테스까지? 얼마나 더 완벽해지려고.
와, 장난 아닌데? 저는 이제 제 동아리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춤추는 거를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춤이 이제 또 저의 확실한 취미이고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 취미가 뭔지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작심삼일이 취미인 듯?
음, 작심삼일? 이게 무슨 뜻이야?
<laughs> 나 책 읽는 거 되게 좋아한다?
응.
책 읽는 거 좋아하고.
근데 한 3, 4일 가고 안 읽어. 왜냐면 내가 책을 아침에 읽거든?
아. 아,
아, 그런 뜻에서 작심삼일? 어.
그래서 이제 결심을 해. 오케이, 내일부터 아침 8시에 일어나서 30분 독서.
응.
독서.
첫날에 너무 막 교양 있는 사람. 둘째 날까지 이러다 한 셋째 날 되면은 넷째 날쯤 되면 이제 안 일어나.
음.
그래서 내가 책을 끝까지 읽은 게 몇 개 없어.
<laughs> 아, 진짜?
그러니까 항상 앞에 한 두 챕터 읽고 끝나고
아,
좋은 거야.
결말이 너무 궁금해. 그래서 나 홈트레이닝도 몇 번 했었거든?
음.
그것도 이제 처음에 너무 알차. 막 땀나는 것도 막, 아, 나 멋있는 여자.
음.
막 이러면서 막 신나게 샤워하러 들어가는데 어쩜 그것도 한 3일이 지나면은
어, 어,
음.
약간, 아, 오늘은 좀 약간 이래가지고 하기 싫고 생각해보니까 거의 작심삼일이 취미인 수준.
어. 나는 일단 취미는 확실한 거는 아까 말했듯이 좀 감성적인 사람이어가지고 평소에 이제 자기 전에 스탠딩 켜놓고 불 켜놓고 뭐 그 감성 아나?
완전 알아. 나 진짜 좋아해, 그거.
나만 있는 노래 딱 들으면서 그냥 이렇게 딱 느끼고 <laughs> 그런 분위기 속에서 글 쓰는 걸 좋아해. 어.
오, 글을 직접 쓰는 거야?
글이 영감이 나면 좀 쓰는 때도 있고 그런 글들이 실제로 내 인스타 부계정에 막 올려놓고 가끔 진짜 영감이 떠오르면 시도 쓰고.
와. 와. 그럼 혹시 지금 시 한 편 낭송해 줄 수 있나?
낭송 딱 생각해보니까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공부하느라 엄청 힘드실 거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그때 약간 마음에 상처를 입으시는 분들에게 조금 드리고 싶은 시가 있어. 그래서 한번 <laughs> 해볼까?
우. 네. 와.
웃으면서 살고 싶다고 생각했다. 웃으면서 살고 싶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웃었다. 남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생각했다. 그래서 더 웃었다. 그래서 나는 힘든 티를 내면 안 된다 생각했다. 그래서 계속 웃었다. 점점 웃음은 많아졌지만 정작 중요한 걸 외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래서 다시 웃으면서 살고 싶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울었다. 웃으면서 살기 위해선 웃기보다 울어야 했다. 나를 위해서 있는 힘껏 울어야 했다. 때론 나를 위해 울자고 마음먹었다. 나를 위해 살자고 마음먹었다. 그렇게 나는 웃기 시작했다.
와.
라는 시를 썼었어.
아니, 대박이다.
잘 쓴다.
그래?
근데 나 약간 너무 감동이야.
<laughs> 아, 진짜?
여러분들이 연고티비에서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여러분, 연교과는 처음이죠? 제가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그런 사범대학의 이모저모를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그리고 연교과뿐만이 아니라 이제 교육학과의 공통점인 것들이 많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은 수업을 시연하는 과제 막 이런 것도 진짜 진짜 독특하거든?
그치, 그치. 어, 어, 어.
그리고 모르고 오면 진짜 엥? 할 수 있어.
아,
아니면 이제 교생 실습 나가는 거 아시죠?
좋다, 좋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제가 아는 모든 것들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MBTI가 ENFP예요. ENFP 아시나요?
아, 알지.
네, MFP 중에서도 다 극 아니야?
그 유명한 ENFP.
그쵸? 제가 ENFP인데 이게 극단적 ENFP거든요. E, N, F, P 이 정도라서 제가 공감이 진짜 잘해요.
어, 어, 어.
공감을. 공부뿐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의 고민을 상담해주고 공감해주고 이렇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디아가 되고 싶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제가 여러분 중3, 고1, 고2, 고3 이 찬란한 학창시절 내내 연애를 했던 사람으로서
음,
와,
아,
사실 연애가 전문이거든요. 연애 고민도 다 들어줄 수 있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아까 계속 말했듯이 이제 멘탈적인 측면이나 뭐 예를 들어서 좀 힘든 부분이 있으면 좀 진정성 있는 크리에이터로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입니다.
음,
사실 수험생들이 겪는 고민이 다 똑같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좀 보편적으로 든 고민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발길이 닿는 곳까지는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런 멘탈적인 측면으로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맞아, 맞아.
마지막 각오 한마디.
때로는 친언니나 친누나 같이, 때로는 멘토 선생님 같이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던지 외부의 요인 때문에 본인의 꿈을 꾸거나 이루는 거를 꼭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제가 그런 도움이 되어드리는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차갑다거든요. 첫인상으로.
또
근데 저랑 몇 마디만 나눠보면 진짜 전혀 아니다. 너무 밝은 사람이다.
반전 매력 있다.
맞아요.
그 정도니까 여러분들 고민 있을 때, 상담하고 싶은 거 있을 때 저 디아 찾아주세요. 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아자자 파이팅! 이건 너무 진부하고요. 재밌을 땐 재밌지만 또 <laughs> 진지할 땐 진지할 수 있는 그런 군필의 여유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Good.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준비한 거 있어 너?
장기자랑?
어.
짱구.
오.
전 짱구예요.
예.
엄마, 제가 연고티비에 나왔어요. 제가 연고티비에 나왔다고요. 네 착각이겠지?
네, 2, 1.
I'm a savage, 널 짓밟아줄게.
Savage Ooh,
I'm a
I'm a savage.
Savage 알았어.
savage, 널 무섭게 해줄게.
아.
Ooh.
Gimme gimme now, gimme gimme now, 찌찌찌찌찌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Give me,
나를 잡아 아니면
세븐.
대신 내 관상이나 좀 봐주게. 혹시 내가 연고티비가 될 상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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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연고티비 학이입니다. 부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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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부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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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립니다. 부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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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지만 지금까지 연고티비 학이었습니다.
어, 거의 클럽인데? 와, 나 진짜 그